유하! 자, 유튜브 친구들, 오늘 이제 신맵이 칠월 삼십일일 칠월 마지막 날인데, 오늘 신맵 광대의 반란이라는 맵이 나왔어요. 이걸 이제 오늘 리뷰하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오늘은 베라로 할게요. 베라로 하는 이유는 지금 오, 베라 그 생일 파티 이벤트 때문에 지금 베라로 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해가지고, 네, 베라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맞죠? 호러파크. 자, 한번 해볼게요. 아직 저도 안 해봤어요. 한 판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런닝맨은 똑같은 거 아니야. 자, 우선 열 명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그러면 지금 오늘 사람이 많이 왔다는 거, 지금 내가 이걸 하면서 얼마나 빡치기를 바란다는 거잖아. 그치? 힘 치던데. 어떤 씨발놈이 안 치인다 그랬지? 뭐야? 아, 제가 영구일지 든 거야? 근데 이거, 이거 야비한 거 방법 있는데. 이거 존나 야, 마지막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누가, 누가 진짜 들고 있는 건데? 이거 마지막에 뺏으면 되는 거 아니야? 나 옛날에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아이, 치잖아, 이런, 씨. 이게 뭔데? 어떻게, 어딨어? 아니, 사람이 어딘지가 안 보이는데? 야, 저 사람 개 잘해. 들고 있는 사람. 템을 싸야 되겠네. 그럼 내 거야? 킹스, 씨발. 뭐야, 이 펭귄 새끼 쳐돌았나. 개얄밉네. 킥킥킥 소같이 뭐야, 뒤지고 싶어? 이리와. 야, 왜 안 맞아, 얘! 밟아! 밟아! 떨궈! 떨궈! 개새끼야, 떨구라고. 게임이 끝났는데. 겁나 어이없네. 이거 원래 안 밟혀?
살다 보면 질 수도 있는 거지.
자물쇠는 안 떨고. 졸라 어이없. 자물쇠를 떨고 와야지. 자물쇠가 개꿀 아이템인데. 아니, 자물쇠가 개꿀 아이템인데 자물쇠를 안 떨고? 와, 포인트 개조금 줘. 기발 개 존망게 손절이네. <laughs> 테일즈런너는 두 팀으로 나눠놔도 팀전 없어. 무조건 갬플이야. 우리 팀이 가져가는 건 무슨 상관이야. 씨발, 내가 일 등을 해, 니가 일 등하면 무슨 의미가 있니?
아니, 어딨냐고. 어딨는데. 얘 어딨어. 아, 들고 있는 새끼가 안 달, 아니, 또라이 새끼, 진짜. 깝을 떤다, 진짜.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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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꺼, 진짜. 씨발, 또 속았어. 또, 또, 또! 나이스. 제발, 제발, 나도 진짜. 나도, 이씨. 아니, 나는 언제 진짜 먹어봐! 너구나, 진짜. Come on. Come on, 이 새끼야! 어머, 야, 저, 저거, 얘들아? 얘들아? 쟤다, 쟤. 어, 유리, 일로와, 떨궈. 응, 개소리 떨지 말고 떨궈. 내꺼 진짜, 내꺼 진짜, 내꺼 진짜, 내꺼 진짜. 아이씨. 어, 어, 씨발, 심란해. 오케이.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야, 일로와, 내놔. 너 뭐야? 내꺼 진짜, 내꺼 진짜, 내꺼 진짜. 어머, 내꺼 진짜야! 내꺼 진짜야! 내꺼 진짜야! 내꺼 진짜야! 나이스! <laughs> 봤지? 내게 진짜였어. 이거 봐봐. 마지막에만 잘 되면 이기는 거야. 다른 건 필요 없어. 마지막에만 내가 잘 먹으면 이기는 거야, 무조건. 삼 회 완주하면 아카이브 책 준다고요? 저 그럼 일 회 완주한 거예요, 지금? 이거 그럼 하루 종일 해야 돼요? 이게 일 등 하기가 생각보다 어려운데? 이게 운도 있어야 되잖아. 이게 운도 필요하고, 약간 달리기도 잘해야 되고, 닥방어도 높아야 되고, 또 처음에 내가 아니네. 근데 의외로 재밌다. 확실해? 너 그 멘트 책임질 수 있어? 얘들아. 아니, 뭐야. 이리 내놔.
아니, 뭐 이거만 나오니? 하, 진짜. 씨, 내게 진짜일 수도 있잖아. 내게 진, 뭐야, 내게 진짜였네? 어머, 씨발. <laughs> 아, 내게 진짜였는데. 아, 진짜. 아, 내거 진짜인지도 모르고 쳐박았잖아. 떨궈, 떨궈, 떨궈. 냠. 아이씨, 못 먹었잖아. 너 일로와. 니거 진짜 같아. 아니네. 아, 뭐야, 나 쟤한테 썼는데. 쟤 누구야? 쏙초? 오케이, 님 거. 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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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거 작아, 니거 작아. 어머? 제발 내게 진짜이기를. 아이씨. 야, 나 아니야. 얘들아. 제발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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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꺼, 진짜, 내꺼, 진짜. 씨발. <laughs> 씨. 거지 같네, 씨발. <laughs> 진짜 짜증나. <laughs> 언제 내게 진짜야, 도대체. 아, 내 거 진짜 언제 내냐고. <laughs> 아, 짜증나. 아, 내 진짜인 줄 알았지. 아, 진짜. 아, 근데 웃기긴 웃기네. 아, 진짜 웃기긴 웃긴데 재밌진 않아. 내가 당해서 그런가? 아, 내 스토커 방송 가가지고 이거 하는 거 구경해야 되겠다. 이거 강제로 시켜야지. 아우, 지랄하니 감사합니다. 아, 나도 남이 하는 거 보면서 좀 화 좀 풀어야 되겠어. 이, 이게 원래 서유기도 그렇고 내가, 내가 당하면 개 짜증나는데 남이 당하면 개꿀잼이더라고. 안 그래도 오늘 한 시간인데 두 번 완주했다고? 세 번 완주해야 된다니까 내일 해야 되겠다. <laughs> 너니? 응, 떨궈? 아이, 진짜. 우선 템을 좀. 뭐야, 딴 애가 왔어. 얘, 그거 맞고 떨어뜨려라. 나도 하나만 먹자. 나도 하나만 먹어. 어, 내 거네? 닭방어! 그렇지! 닭방어! 아!
제발 오지마. 템 오지마. 템 오지마. 템 오지마. 템 오지마. 나이스. <laughs> 나이스. 역시 클래스가 다르지. 한 시간에 두 번 꼴이나 쟤랑 같겠어요? 저 두 번 했잖아요. 그쵸? 십오 분 만에. 아, 이게 치고 나가면, 치고 나가면 그 전기가 안 오는 이상은 못 잡는 것 같아. 무슨 소리야? 쟤네 다 모르는 사람들이야. 그리고 날렸을 때 욕은 네가 더 많이 하지. 나한테 떠넘기지 말았으면 좋겠어. 자, 세 개 미션을 다 깨면 영구일지 줍니다. 과연 <gasps> 열쇠 교환 티켓. 참 쓸데기 없는 족같은 것도 주네 진짜. 만든 지 일 년밖에 안 돼가지고, 일 년도 안 돼가지고 제가 없어요. 죄송해요. <laughs> 상자가 없어요. 쓸데기 없는 거 주지 말고 차라리 프론티어 열쇠를 주시지. 자, 그럼 일 회 더 깨면 아카이브 깨는 거죠? 일 회 더 완주하면. 오케이, 제가 또 뺏어볼게요. 아, 이게 근데 추대도 좀 필요한데? 자, 우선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어딨냐? 지도야. 아니, 쟤네 뒤에서 놀고 있어. 야, 빨리 좀 와. 안 가니? 얘들아, 안 가니? 어차피 너한테 문어 간다니까. 이거나 맞아, 그냥. 뭐 이렇게 까불어대는 거야. 얘들아, 얘들아? 야, 내가 때려줘야 니들이 다 처박아, 이씨. 이 콜레라들아. 응, 싫어, 이년아. 아. 어, 이것들 진짜 어떻게 죽이지? 얘들아, 문어 날려, 문어, 문어. 얘들아, 문어, 문어, 문어. 아니, 미친, 진짜, 마녀 새끼, 진짜. 평생 모두 깨버릴까 보다. 저 변폭 몇, 어, 나이스. 나이스, 전기, 나이스, 전기, 전기, 전기. 지져! 지져! 자, 여기서 먹으면 진짜! 내 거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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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내 거! 내 거 진짜, 내 거 진짜! 내 거 진짜, 내 거 진짜! 오, 나 진짜야! 내 거 진짜야! 아, 씨발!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안 돼! 안 돼! 내 거 진짜! 내 거 진짜! 내 거 진짜! 오, 내 거 진짜야. 또 진짜야. 오! 어머, 개꿀. <laughs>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운빨 미쳤다, 역시. 아, 이 타고난 운은 어쩔 수가 없다니까. 여러분, 나 이런 거 너무 잘, 근데 운게임 너무 좋아. 내가 다 이길 수 있어. <laughs> 역시, 역시 타고난 운은 따라올 수 없는 거야. 먹었, 어? 나이스. 호러파크의 가족들. 과연 뭘까요? 자, 세 번 완주하면 깨지는 겁니다. 세 번 완주하면. 슉. 헉! 와! 오, 마블 포션! 나 있다. <laughs> 이건 뭘까요? 다섯 개 주는 거? 나 마블 포션 너무 좋아. 마블 포션 내가 사랑하잖아. 나 오 승 못했어요? 확인 한번 해볼까? 홈페이지요? 오케이. 사 회 승리했대요. 야, 세 번을 내가 골인했는데 그러면 세 번을 내가 골인한 거 왜 한 번 이긴 거야? 이야, 네 번밖에 못 이겼다는데? 광대 빼로 거 받아야 되겠다. 이번 거 받아야 되겠다. 이번 거. 이번 거 코인 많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자, 누구냐? 아, 오케이. 너님 진짜 내놔. 어, 뭐야? 아, 딴 사람이 스틸, 아, 딴 사람이 앞으로 치고 나와가지고 유령 딴 사람한테 갔어. 자, 내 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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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진짜. 아이씨. 아니네, 내 거 진짜. 내 거 작아네? Come on, come on, come on. 전기 come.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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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맞다, 내 거 맞다, 내 거 맞다, 내 거 맞다. 나이스? <laughs> 야, 나 지존 잘해.
아, 개웃긴다. <laughs> 저 선물 받았어요, 오늘 거. 일 회. 오케이. 나 오늘 지린다니까? 봤지? 뭐 깨, 뭐 했는데? 아, 이거 다섯 개 모으면 되네. 이거. 내 거, 이거 다섯 개 모으면 되네. 이거 두 개랑, 이거 이십 개랑. 음. 이벤트. 아, 아카이브 이벤트. 이벤, 이거요. 이거, 열 개. <gasps> 씨, 너 없는데. 어. 해리 어서 와. 어, 뭐야. 아씨. 어, 뭐야. 어? 나 이거 없는 건데. 아싸. 해리 어서 와. 이거는 뭐예요? 이거 한 번 하는 거. 방송 시간 채우러 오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아, 이거 끼고 나가면 돼요? 그러면 캐릭터 산토 또는 사인이 산토. 아, 오케이. 그리고 하랑? 하랑은 뭔데? 지토. 얘는 역해다 해야 되잖아. 하랑 끼고 팀 승리. 어, 지랄하다. 아, 뭐야, 한기현도, 아, 뭐야, 졌다. <laughs> 개고수이. 지랄하네. 오, 닭방어 터졌어. 어, 지랄아가 먹었네? 안 돼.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응, 알았어? 어머, 떨고 났니? 그럼 하나 내가 먹을게. 설마, 설마. 어머, 내 거잖아! 내가 먹었잖아! 아씨, 뭐야! 저 유령 새끼 저 뭐야! 진짜 뒤질래, 너? 어머, 또 내 거잖아! 역시. 난 운이 좋아. 템 쏘지 마요. 저 하지 마요. 저 괴롭히지 마. 이씨, 너 죽을래?
아, 뭐야! 야, 왜 이거 바닥 안 보여? 싸우고 싶나? 유령 진짜. 제발 먹어, 먹어주세요. 어머, 내 거잖아! 어머, 내게 진통이잖아. 아! <laughs> 음. 왜 어이가 없지? 네가 못한 거야. 핑계 대려고 하지 마. <laughs> 나 완전 잘하네. 대박 신기한데? 어, 깜짝 상자 하나. 히든 미션. 아, 아카이브가 아니었어요? 아, 아, 여기 있네. 열 개. 좋아요. 자, 여러분, 오늘 나온 호러파크 광대의 반란이라는 맵을 해봤는데, 솔직히 운이 다 해요. <laughs> 이 맵은 그냥 나 대시점프 좀 쓸 줄 알고, 그냥 내가 유, 뭐냐, 좀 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쉽게 깨는 거고, 운 뒤지게 아파서 먹어도 먹어도 진퉁이 안 나온다? 그럼 뭐 뒤지게 오래 <laughs> 걸리는 거고, 딱 그거 두 개인 것 같은데? 솔직히 이 맵 같은 경우는 서유기보다 더한 운맵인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세 개 중에 하나를 먹었는데 그게 무조건 진짜여야 하고, 그게 마지막까지 유지가 되어야 하고, 전템도 안 와야 되고, 이런다 보니까 약간 실력보다는 조금 운이 많이 필요한 맵인 것 같으니까 뭐 나 운 좋다 하시는 분들은 뭐 플레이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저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리뷰했거든요. 어, 삼십 분 하는 동안 제가 꼴이 난 게 다섯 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호러파크 광대의 반란 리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유바 뿅.